안녕하세요. 깜밤입니다. 네, 오늘도 저번에 읽어드렸던 너와 나의 1cm 두 번째 시간이고요. 이제 시작해볼게요. 두 번째, 첫 번째 목차, 텔레파시의 정체. 어? 내가 지금 먹고 싶은 걸 어떻게 알았지? 어? 내가 듣고 싶은 음악을 어떻게 알았지? 내가 읽고 싶은 책을 어떻게 알았지? 텔레파시가 통했나봐. 연인에게 텔레파시란 결국 그 사람에 대한 관심이기 때문에 우연이라고 생각해선 안 된다. 다음은 행복은 놓친 기차 안에만 있지 않다. 기차를 놓친 사람이 있었다. 그에게 행복을 물었더니 떠난 기차 안에 있다고 했다. 저녁을 거른 사람이 있었다. 그에게 행복을 물었더니 먹지 못한 따뜻한 저녁 식사에 있었다고 했다. 둘 다 행복을 가지지 못했다. 그러나 기차를 놓친 사람은 따뜻한 밥과 국을 먹었고 저녁을 거른 사람은 기차를 놓치지 않았다. 둘은 이미 서로가 생각하는 행복을 갖고 있었다. 우리가 놓친 것 안에서만 행복을 발견한다면 행복은 영원히 손에 잡히지 않을 것이고 가진 것 안에서 행복한 것을 발견할 수 있다면 행복은 언제나 우리 것이 된다. 행복은 손 밖이 아닌 이미 우리 손 안에 있다. 이 부분은 거의 비교랑 비슷한 것 같은데 저도 이렇게 예전에 다른 사람들이랑 비교할 때는 좀 불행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요새는 이제 그런 습관을 버렸더니 다른 사람들과 이제 비교하지 않고 그냥 제 스스로의 삶에 만족하다 보니까 불행하지도 않고 어느 정도 소소한 행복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행동 A와 행동 B 사이의 매력.
사랑에 관한 케이스 스터디 치료는 차고도 넘친다. 남녀 관계가 빠지지 않는 월화수목, 금토, 주말, 그리고 일일 드라마, 겨울이 되면 어김없이 상영하는 명대사로 넘치는 로맨틱 코미디 영화, 둘만 안다고 생각하지만 모두가 다 아는 직장 동료와 A와 B의 사내연애 스토리, 과거로 한참을 거슬러 올라가 학창시절 비오는 날 흥미진진하게 들었던 담임선생님의 첫사랑 이야기까지. 그 외에도 수없이 다양한 케이스 스터디를 섭렵해 사랑의 학위가 있다면 박사라도 된 것 같지만 막상 내게 사랑의 기회가 찾아오기라도 하면 처음 현장에 나가는 형사나 처음 오케스트라 무대에 서보는 초보 단원처럼 실수를 연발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 범인의 지문을 자신의 지문으로 덮어버리거나 바이올린 파트에 심벌즈를 치는 실수처럼 치명적이지 않을지는 몰라도 첫 데이트에서 재미없는 농담을 더 재미없게 해버리기, 물 마시다가 심한 사레에 걸려 3분간 기침을 멈추지 않기, 중간 점검을 위해 간 화장실 거울에서 이 사이에 낀 녹색 채소를 발견하기와 같이 다시는 떠올리고 싶지 않은 실수를 저지르기도 한다. 평소에 친구들로부터 위트 있다고 평가받던 센스와 스스로 완벽주의자라 확신했던 자부심은 유명무실해져가고 첫 데이트 현장이 실망스러운 자아에 대한 새로운 증거를 발견하는 현장이 되고는 한다. 하지만 사랑은 사회생활과는 달라서 능숙한 사람이 늘 유리한 고지를 점하지는 않는다. 키맨을 사로잡기 위해서는 유창한 프레젠테이션 실력이 필요하지만 그 혹은 그녀의 마음을 얻는 데는 어색한 분위기를 녹이는 말실수가 한몫할 수 있고 몸에 익은 인상적인 매너는 없지만 진심 어린 눈빛이 더 강렬하게 전해질 수도 있으며 의식했던 행동 A와 행동 B 사이에 의도치 않았던 무심코 창밖을 바라보는 모습에 상대가 어떠한 매력을 느끼게 될 수도 있다.
그러므로 사랑을 시작하는 데 있어 너무 완벽해지려 하거나 준비나 리허설을 철저히 하려 하거나 작은 실수에도 자신을 자책하거나 긴장할 필요 없다. 사랑의 시작에는 언제나 계산치 못했던 어떤 변수가 작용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변수는 의도했거나 인위적이 아닌 다른 어떤 것이 아닌 그저 자연스러운 본래의 당신 모습일 수도 있기 때문이다. 저도 여기서 되게 많이 공감을 하는 게 친구들 연애 상담은 제가 엄청 전문가처럼 열심히 잘해주는데 이제 항상 제 차례가 오거나 이렇게 되면은 뭔가 나사가 하나 빠진 것처럼 상대방 친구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면 된다 이렇게 답을 잘 알려주는데 막상 그 상황이 저한테 와버리면 그 답을 못 찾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목차가 공감이 많이 됐습니다. 다음은 키스와 다음 키스 사이. 키스와 다음 키스 사이의 거리가 길어지면 애틋함이 자라고 궁금증과 답 사이의 거리가 길어지면 호기심이 커지고 꿈과 성취 사이의 거리가 길어지면 마음이 단단해진다. 때론 즉각적인 사랑, 즉각적인 답, 즉각적인 성공보다 기다림 뒤에 그것이 사랑을 깊어지게, 세상을 탐구하게, 우리를 성장하게 한다. 3분을 기다리면 되는 즉석밥보다 오랜 시간 뜸을 들여야 하는 가마솥밥이 더 몸에 좋고 맛있는 것처럼. 답정사. 답은 정해져 있어 사랑이야. 나처럼 이미 다 쓴 노트에 대한 애착이 있다면, 강아지의 축축한 코 만지기를 좋아한다면, 처음부터가 아닌 책의 중간중간을 펼쳐 읽기를 즐긴다면, 뜨거운 그릇에 담긴 어니언 스프가 종종 마시고 싶어진다면, 나와는 달리 머리를 식히려 수학책을 꺼내든다면, 스트라이프 셔츠를 색깔별로 갖고 있다면, 여행지의 호텔에서 조식보다 늦잠 자기를 선택한다면, 향수를 전혀 사용하지 않는다면, 같은 취향은 반갑고 다른 취향은 끌린다. 결론은 이미 정해져 있다. 사랑이라는 사랑에 빠지는 순간 어떠한 사소한 이유조차도 그 사랑에 대한 아주 근사하고 충분한 근거가 된다. 맞는 말이죠. 상대방이 마음에 든다면 어떤 작은 이유, 자신이랑 안 맞으면 끌리고 자신이랑 맞는다면 오히려 공감대를 형성하면서 반기기 마련인데 상대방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다른 취향이기 때문에 배척하게 되고 같은 취향이어도 어떻게 보면 질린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람의 마음은 정말 이기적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알싸한 마늘의 맛이 아닌 당신이 필요한 이유. 알싸한 마늘의 맛, 뜨거운 국물의 맛, 심심한 평양냉면의 맛은 어른의 맛이고 달콤한 아이스크림의 맛, 쫄깃한 곰돌이 젤리의 맛, 톡톡 터지는 캔디의 맛은 아이의 맛이다. 그러나 우리가 뜨거운 국물 요리를 먹고 후식으로 여전히 아이스크림을 찾는 것처럼 시사 프로그램을 보면서 심심한 입을 젤리꼼으로 달래는 것처럼 어른이 되었다고 내 안의 아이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어른은 다만 아이스크림이 바닥에 떨어져도 울거나 떼쓰지 않는 어린이일지도 모른다. 그러므로 어른인 우리에겐 울거나 떼쓰지 않아도 그 마음을 알아주고 달래주고 위로해줄 누군가가 여전히 필요하다. 그쵸. 살면서 나이가 먹을수록 제가 슬퍼도 슬프다고 티내지 않고 감정을 통제하다 보면은 가끔씩 스스로 조금씩 썩어 들어가는 듯한 느낌을 듭니다. 그럴 때일수록 다른 사람과 교류하면서 풀어나가야 되는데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여행지에서 집으로 돌아옴에 관하여. 처음 가보는 여행지의 낯선 풍경은 설렘을 준다. 공기 중 다른 밀도의 수분이 만들어내는 색다른 하늘 색깔. 처음 보는 종의 나무가 만들어내는 이국적인 그림자.
다른 언어로 적힌 도로 안내 표지판은 늘 그 모습대로 무심코 그 자리에 있을 뿐인데 열렬한 환영 인사를 건네고 있는 듯하다. 집 앞에서 먹었다면 조금 야박하게 내렸을 음식에 대한 맛평가는 여행지의 메리트가 작용한 까닭에 더 후해진다. 이어서 회사 옆자리 김대리에게보다 더 먼 땅의 낯선 타인에게 더 자주 미소 지으며 thank you를 연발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 여행지에서는 예측 불가능한 상황이나 기후들도 새로운 재미로 받아들여진다. 전혀 다른 지하철의 환승 시스템, 지도를 따라갔지만 나오지 않는 목적지, 시시때때로 흩뿌려지는 스콜. 여행자는 여행지에서 예측하지 못했던 일련의 상황들을 예측하지 못했던 즐거움으로 치환한다. 그런 너그러움을 지니게 된다. 하지만 여행의 후반에 이르러 체력이 떨어지고 새로운 것들에 점점 무감각해지면 애초 도로 표지판에까지 가졌던 설렘은 사라지고 예측 불가능한 일들은 더 이상 흥미로운 일들이 아닌 인내심을 요하는 일이 된다. 이 도시의 낯선 교통 시스템은 왜 이렇게 번거롭고 비효율적인가 불만을 갖게 된다. 동시에 익숙한 것들에 대한 갈망은 미각에서부터 시작되어 온몸으로 전해진다. 얼큰한 라면이나 묵은지 김치찌개, 케첩이 적당히 뿌려진 계란말이, 흰 쌀밥이 먹고 싶다에서 시작해 이제 그만 호텔보다 소박하고 좁지만 편안한 내 집 소파에 앉아 채널 버튼이 어디 있는지 눈 감고도 누를 수 있는 익숙한 TV 리모컨을 손에 쥐고 싶다라는 생각이 간절해지는 것이다. 여행을 온 이유는 결국 떠나온 곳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라는 사실을 새삼 깨닫게 된다. 여행지의 새로운 것들에 대한 설렘이 시간이 지날수록 자연스럽게 익숙함에서 편안한 것들에 대한 갈망과 그리움으로 바뀌듯 사랑에 빠지고 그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과정도 마찬가지이다. 여행지에서 가졌던 설렘과 기쁨, 내 집으로 돌아왔을 때 밀려오는 익숙함과 편안함을 한 사람과의 사랑의 과정에서 차례로 느끼게 된다.
이국적인 나무를 발견하고 기뻐하듯 그 사람의 목 뒤에 있는 점을 발견하고 기뻐하다가 우리 집 리모컨처럼 익숙한 손의 느낌에 어느 순간 안도하게 된다. 그는 원래 그였으나 나에게는 새로운 면인 그의 외모, 성격, 배경들을 알아가는 기쁨은 어느 순간 내가 아주 잘 아는 이 사람에 대한 안도로 바뀌는 것이다. 그러므로 여행지에서 결국 익숙한 집으로 돌아오듯 관계를 지속하고 그 관계에서 안정감을 느끼는 데 가장 필요한 요소는 내가 그에 대해 잘 알고 있다는 느낌, 바로 예측 가능성이다. 또한 여행지에서 집으로 오기 위해서는 7시간의 비행이 필요하듯 여행지와 같은 사람이 나에게 집 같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함께 보낸 몇 달이나 몇 계절의 적절한 시간이 필요하다. 그 결과 이 사람이 보고 싶은 영화뿐 아니라 영화의 어느 지점에서 눈물을 흘리겠구나, 박장대소를 하겠구나 섬세하게 예측할 수 있게 되고 그 타이밍에 맞추어 따뜻하게 손을 잡아주거나 함께 더 크게 웃을 수 있게 된다. 어떤 말에 아기 같은 미소를 짓고 어떤 말에 얼굴이 붉어질지, 돌아오는 화요일 저녁에는 어떤 음식을 먹고 싶어 할지, 세 번째 기념일에 어떤 선물을 가장 마음에 들어 할지, 선물보다 포옹이 필요할 때는 언제인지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알게 된다. 내가 기분이 좋지 않은 날 어떻게든 내 기분을 달리기 위해 노력하리라는 것도, 안기고 싶을 때 언제든 나를 안아주리라는 것 또한 말이다. 반대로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나에게 그가 예측할 수 없는 부분이 많은 사람으로 남아있다면 여행지에서 돌아온 후에 집 같은 익숙함과 편안함을 좀처럼 느낄 수 없는 사람이라면 이 사람과의 관계는 위태로워질 수밖에 없다. 갑작스럽게 연락이 안 되어 답답하거나 언제 날카롭게 화를 낼지 몰라 초조하거나 표정을 쉽게 읽을 수 없거나 왠지 마음이 변할 것 같은 불안함이 마음 한 귀퉁이에 자리 잡고 있다면 아무리 사랑이 힘겹게 그 관계를 끌고 가더라도 어느 지점에서 둘의 관계는 멈출 수밖에 없게 된다.
사랑하는 사람을 계속 불안하게 만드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감정적 행패이다. 사랑의 일은 그 사람의 마음을 살피는 것이며 사랑이 줄 수 있는 가장 큰 위안 중 하나는 예측할 수 없는 세상에서 예측 가능한 아늑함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므로 여행지에서 집으로 돌아오지 못한다면 여행은 방랑이 될 뿐이다. 그럼에도 간혹 그의 속쌍꺼풀과 쇄골, 그리고 발목 복사뼈가 어떻게 생겼는지 너무 잘 알고 있다는 사실이, 다음 순간 그가 어떤 말을 할지 예측할 수 있다는 사실이, 대사를 모두 꿰고 있는 영화처럼 지루하거나 뻔한 관계로 이어지지 않을까 우려하는 이유가 될 수도 있다. 여행 프로그램에서 우연히 본 가보지 못해 더 매혹적으로 보이는 여행지, 다시 말해 서로가 아닌 다른 사람을 향한 여정을 떠나고 싶어지면 어쩌나 지레 자책하거나 겁먹게 될 수도 있다. 그러나 아무런 신호나 근거 없는 예측 불가능성에 사랑할 시간을 낭비할 필요는 없다. 사랑에 대한 근거 없는 의심은 사랑의 지속에 불필요할 뿐, 사랑에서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까지 인정하는 것도 사랑이다. 또한 복사뼈의 모양까지 잘 알고 있는 익숙한 연인과 인생의 새로운 일들을 맞이하는 것은 익숙함에 설렘까지 더해지는 일이다. 우연히 발견한 매혹적인 여행지로 사랑하는 그와 함께 떠나는 것은 생각만으로 얼마나 설레는 일인가. 게다가 비행기 안에서 입 벌리고 자는 모습이 추해 보일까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지도를 따라갔지만 목적지가 나오지 않더라도 그와 함께이기에 불안해하지 않아도 된다. 친하지 않은 누군가에게 처음 맛보는 음식에 대해 네, 맛있네요, 호호 하고 넘겨버렸겠지만 너무 눅눅하거나 향이 강하다는 솔직하고 진지한 대화를 편하게 나누게 되는 것 또한 익숙한 함께이기에 가능한 즐거운 일이다. 혹은 대화를 잊은 채 각자 맛있는 음식을 즐기는 것조차 어색하지 않은 일이 된다. 익숙함이 지루함과 동의어는 아니다. 대사를 외울 정도로 여러 번 영화라면 분명 당신의 인생 영화일 것이다. 그 영화는 다음 장면을 예상할 수는 있어도 결말을 이미 알고 있어도 언제 보아도 새로운 감동을 전해준다.
마찬가지로 겨울이 지나고 매번 찾아오는 봄이 지루하지 않고 설레듯 여행지에서 돌아와 집같이 익숙해진 사람과의 사랑은 언제나 찾아오는 봄같이 따뜻한 설렘을 준다. 지겨워질 법한 봄에 대한 노래마저도 봄이 가까워 오면 여전히 차트에 오르는 것처럼 말이다. 예측 가능한 사람과의 예측 가능한 사랑은 봄처럼 소중하다. 확실히 여행이랑 사랑을 비슷한 관점에서 본 것 같은데 그에 대해서 익숙함을 소중히 하는 거랑 못하는 거랑은 확실히 차이가 큰 것 같습니다. 여행에서도 진짜 여기서 나온 것처럼 저도 6박 7일 여행 간 적이 있는데 처음 한 2, 3일은 되게 재밌게 하다가 좀 익숙해지고 그러니까 조금 질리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불편한 점도 계속 생기고 이러는데 사람과 연애 또한 똑같은 것 같습니다. 어차피 새로운 사람에서 익숙해진 사람으로 오는 건 당연한 것인데 거기서 질림을 느껴버린다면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라는 것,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은 1cm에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좋은 하루 보내고 편안한 밤 보내세요.